자, 오늘 부계정 스킨 뽑기를 진행을 할 예정인데 앞에 어떤 일이 있었냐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쿠키런 킹덤 뽑기에서 뽑기란 모든 뽑기에서 지금 대박이 났어요. 스킨 뽑기를 하는데 막 에픽 스킨이 5번 연속으로 나오고 그 중에서 뭐 한 번에 3개씩도 나오고 막 ancient도 막 여러 개씩 확률 굉장히 낮은 게 진짜 엄청 잘 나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지금 복권을 사러 나가기 전에 약간 한 번 더 검증을 할 필요가 있어서 이 운빨에 대해서 여기서 시간지기가 나오면 진짜 오늘은 뭘 해도 되는 날이라 검증을 하기 위해서 부계정으로 왔습니다. 이번 뿌띠와플 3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과금이 아니라 어느 정도 현질을 한 계정이고 15만원 어치 현질을 했고요. 그 중에서 10만원은 허브 뽑는 데 썼어요. 그래가지고 무지개 큐브가 지금 모여 있습니다. 26,360개. 이걸 가지고 우리 부계정에서도 시간지기 쿠키의 전설 스킨 획득을 해줄 수 있을지 뽑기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 진짜 되는 날이야. 가자! 아, 근데 저번에 스킨 뽑기 할 때도 확률이 그냥 미쳤거든요. 저번에 뽑기 할 때도 진짜 레전드였는데 오늘은 과연, 아, 공주 용사. 그래, 시작이니까. 뭐야, 시작부터 병이 예쁜데? 이런 데서도 슈퍼 에픽 뜰 수 있거든요, 항상. 하지만 에픽 피겨 스킨 좋죠. 피겨의 여왕 저기 수련 낙원에서도 쓰이니까 장타치. 첫 번째 뽑기 완료. 두 번째 가자! 혼자니?
아직 싱글이야.
왜 불안하지? 이 불안한 기분 뭐지? 중간에 합류. 아, 불은 안 붙었어, 아쉽게. 파직? 아, 아쉬워 아쉬워. 그래도 납치도 안 당하고. 오늘 복권을 살 정도까진 아닌가? 근데 병은 꾸준히 예뻐. 자, 레어 라즈베리 무스, 아이스 캔디, 근육, 그리고 등급 올라가서 에픽 화이트 초코. 라즈베리랑 화초랑 스킨이 동시에 나왔네. 자, 다음 두 명이야, 두 명. 아, 복권까지는 너무 무리수였나? 아, 그래도 오늘 되는 날 같았는데 아무리 봐도 쿠키런 킹덤에서 운 다 빨아먹은 건가? 여기선 안 되나? 아, 이게 아닌가? 혼자야. 저번에 뽑을 때도 혼자였을 때 나왔거든요. 혼자일 때 달려가서 불이 붙고 눈빛 파직 납치? 아, 납치까지 아니야. 아, 일단 크루아상 먼저 뽑고 갈까요? 아, 크루아상 나와버리면 이거 뽑기 더 하기가 살짝 애매해지는데 등급 올라가서 슈퍼 에픽. 아, 크루아상이 나오면 이제 뽑기가 싫어질까봐 시나몬이 눈치있게 딱 나와준 거죠. 그래, 시간지기 뽑기를 중간에 포기하지 말라. 그래서 시나몬이 나와줬습니다. 오히려 좋아. 레어, 허브, 바리스타 허브. 괜찮네요. 장착. 아, 그래, 시나몬 말고 허브 스킨이 나오지. 슈퍼 에픽으로. 슈퍼 에픽 중에서도 지금 쓰고 싶은 애들 몇 개 있는데 걔네들 나오지. 아쉽네. 다섯 번째죠. 중간에 추가됐고 눈빛이라도 빠직? 아, 얘도 치어리더? 까비. 혼자 달려나가가지고 박치기 안 한 게 어디냐? 아, 오늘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밖에 나갈 필요 없겠는데 오늘? 아직 많이 남았다고. 이거 다 쓰게 할 셈입니까 여러분?
귀하다니까 진짜 한 땀 한 땀 모은 거예요. 제가 현질을 무지개 큐브 쪽으로 일절 안 하고 그냥 패키지에 같이 껴있는 걸로만 얻은 건데 그래도 해야지. 끝까지 해야지. 혼자 시작해. 오히려 좋아. 두 명이 추가되면서 불꽃이 붙을 수가 있겠죠. 아, 불이 안 붙어. 불 좀 붙어주지. 와, 그래도 치어리더 왜 이렇게 잘 떠? 아, 크루아상 나오지 마라 그냥. 아, 솔직히 크루아상 나오면 더 뽑기가 좀 싫어진단 말이에요. 슈퍼 에픽 나와주는 스킨 허브? 아, 크루아상. 그래도 크루아상 나쁘지 않죠? 예쁘지 스킨 퀄리티. 자, 다음 크루아상 중복 한 번 더 나오면 그만둘까? 두 명이서 시작. 불이 붙나요? 아, 불은 안 붙어요. 병도 살짝 안 예쁠 것 같은데? 병도 기대가 좀 안 돼. 아, 예씨. 아, 그래도 난 아직 믿어. 우리 공주랑 용사가 깜짝 선물 하나 넣어줬을 수도 있으니까 믿고 뽑아. 보긴 뭘 뽑아. 쟤네가 뭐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진짜. 아, 무크가 쫙쫙 빨린다. 크루아상 뽑고 그만했어야 됐나? 다음 뽑기. 혼자야 이번에도. 자, 두 명이. 아씨, 아, 불이 안 붙어. 치어리더는 잘 뜨네. 여기선 크루아상 말고 딴 거 나와야 돼요. 진짜 허브 주면 내가 진짜 사러 간다 복권. 자, 등급 올라가서 슈퍼 에픽 나와주는 스킨은 이틀째 크루아상이 되게 자주 나오긴 하네. 어우, 에픽 등급 자두 스킨까지 얻어줍니다. 더 뽑아야 되나? 아, 좀 그래. 어? 용쿠 또 혼자? 달려나갈 때? 불이 붙어! 그렇지! 아니 진짜 치어리더 엄청 엄청 잘. 납치까지. 아, 납치가 안 돼. 아, 전설 빼고 다 나오네. 아, 전설이 나와야 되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쿠키런 킹덤에서도 스킨 뽑기 할 때 에픽은 잘 떴는데 전부 다 중복이었단 말이죠. 이것도 잘 뜨긴 하지만 설마. 아, 트러플 치 없는 것보단 낫긴 한데 얘를 어디다 쓰지라고 불순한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 뽑기죠, 마지막. 어? 세 명이서 시작이야? 지금인가? 설마? 와, 또 붙었어 불. 납치? 납치? 아, 납치를 안 당해. 아, 아쉽다. 등급 올라가서 슈퍼 에픽. 아니 키위. 아니 키위는 좋지. 픽돌 게이드 나쁘지 않은데 운? 무지개 큐브 몇 개 남았죠? 240개만 있으면 5회 뽑기 더 할 수 있나? 퀘스트? 어, 맞아. 퀘스트에 무지개 큐브 팔던데? 그렇지! 천재예요. 찐막 뽑기 갑니다. 가자! 두 명이야. 아, 두 명이면 불 안 붙는데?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그래도 슈퍼 에픽은 많이 나와가지고, 어우, 병도 예뻐. 좀 아깝긴 해도 만족해요. 에픽? 공룡! 아니, 이 개커여운 스킨이 뜨네. 나쁘지 않죠? 에픽 두 개? 아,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얘 어딥니까? 덧없는 흐름의 지배자 시간지기. 아, 이걸 못 뽑네. 아, 이거 운 손실이 없어서 오히려 좋다. 복권 사러 가기 딱 최적의 타이밍이다. 아, 진정해. 부계정까지 스킨 모으려고 패키지 사는 거 진짜 흑우짓이야. 무지개 큐브 룰렛도 이게 운빨 있잖아요. 세계 최초 룰렛 운빨에 도전하는 사람. 이미 흑우니까 사라고요? 아닌데요? 전 흑우 아님. 자, 오늘의 운은 아, 30개. 더 이상 볼 수 없는 광고가 없대. 어?
광고가 없었는데 이게 만드는 오늘의 운빨. 자, 룰렛 돌려 돌려 돌림판. 아! 야! 뭐야! 오늘은 진짠가? 아니 지금 시간지기 스킨을 뽑고 있을 때가 아니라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나? 복권 1등 당첨해가지고 로또 운 거기다 흘리지 말고 얼른 사오세요. 또 유튜브 시청자를 위해서. 근데 님들아, 복권 진짜 샀다가 당첨되면 어떡함? 복권 1등 돼가지고 한 3억인가 받으면 막 이상한 데서 연락 엄청 올 텐데 녹화만 하고 방송은 끄고 가야 될 것 같긴 해. 진짜 이거 될 것 같아. 오늘 그런 날이야. 유튜브 은퇴하는 날. 여러분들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실버 버튼 딱 받고 박수 칠 때 떠나는 거지. 단뽑 두 개만 해봅시다. 스킨 뽑기를 단뽑으로 하는 것도 처음이네. 단뽑은 이펙트 어떻게 뜨지? 그냥 혼자 달려가나? 어? 두 명이야. 두 명이면 레어라는 뜻인가? 세 명이면 에픽? 불 붙으면 슈퍼 에픽? 어, 진짜 레어인가? 이러면? 단뽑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 번 아! 두 명이었잖아. 병도 쓰레기병 아니었잖아. 뭐 하는 거야 지금? 한 번 뽑을 때마다 무지개 큐브 10개씩 손해거든요 사실. 1회 뽑기가. 무지개 큐브 20개 손해본 거임 이거. 아, 이렇게 운을 다시 환원을 해가지고 복권 쪽으로 운을 좀 더 보강을 하는 고도의 전략이죠. 쫙쫙쫙쫙쫙. 어? 어디서 본 장면이다. 기분 탓인가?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부계정 스킨 뽑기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아니 중간에 무지개 큐브 룰렛 이거 뭐지? 좀 새로운 경험이긴 했어요. 저게 제가 오늘 처음 봤는데 분명히 되게 실 같았는데 뜨네요. <laughs> 원래 잘 뜨냐고요? 님들 저거 떠본 사람 있어요? 룰렛 자기는 좀 많이 돌려봤다. 두 번 떠봤어요? 한 며칠 정도 돌렸는데 두 번 뜬 거예요? 살면서 한 번도 떠본 적 없음. 300개까지는 떠봤음. 매일 6개씩 돌렸는데 <laughs> 그래도 안 떠. 잘 안 뜬다고 하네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뿔바! 뿔바 뿔바 복권 사러 감.